응, 실장님이네. 여보세요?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제 펫이야? 동균이? 아, 진짜로요? <laughs> 언젠데요? 저는 괜찮은데 그러면 일단 제가 한번 물어보고 전화 드릴게요. 네.
누구야?
동균이가 잘생겼나?
왜 갑자기?
보자.
왜 그래?
잘생겼다.
누군데?
아르바이트 할래?
아르바이트?
어.
무슨 아르바이트?
모델.
모델?
응.
에이, 내가 그런 거 어떻게 해.
야, 너 정도면은 키도 크고 얼굴도 이 정도면은 잘생겼고.
에이, 됐어. 안 해.
소심하게. 하자, 나랑 같이 하는.
안 한다니까. 왜 이래?
나랑 같이 하는 건데.
아, 싫어. 내가 그런 거 하는 거는 진짜 민폐야.
야, 이게 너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남들이 보면 욕한다니까. 뭐 저런 애 갖다 썼냐고.
여기 실장님이 너 마음에 든다잖아.
아유, 안 돼, 안 돼. 내가 누나를 봐서라도 못하겠어.
아니야, 이거 우리 방송 보고 실장님이 너랑 나랑도 잘 어울리고 너 잘생겼다고 너 꼭 써보고 싶대. 어? 야, 예비 신랑 신부들이 우리 다정한 거 보면 좋잖아. 어? 우리 하자.
뭔데 예비 신랑 신부가 나와?
웨딩 화보. 왜 신랑 신부들이 결혼하기 전에 웨딩 촬영을 하잖아. 그거를 우리가 미리 찍는 거야. 신랑 신부인 것처럼 찍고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그냥 사진만 이렇게 찍는 거라고?
어.
아, 그래? 난 또 막 패션쇼 막 이런 거 나가는 건 줄 알았지?
아니야, 아니야. 할래?
진짜? 뭐 그런 거라면 뭐. 누나,
응.
그 촬영하는 거
응.
어떻게 캔슬하면 안 될까?
갑자기 왜? 어? 너 지금 이거 보고 쫄아서 못하겠다는 거야? 야, 이거 쉬워 되게. 별거 아니야. 왜 그래.
아, 난 처음이잖아.
누나 가르쳐줄게. 어?
뭘 가르쳐줘. 이게 가르쳐준다고 되나?
아니야, 어려울 거 없어. 아니, 카메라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놀러 가서 사진 찍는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이거 놀러 가서 찍는 거랑 그 뭐야 작가가 이렇게 막 조명 있고 찍는 거랑 똑같나?
다르지? 더 이쁘게 나오지.
아, 난 또 막 카메라 들이대고 막 이러면 표정 썩는단 말이야.
잘할 거면서 이런다. 우리 연습해볼까? 포즈 연습부터 해보자, 이리 와봐. 어차피 하기로 한 거고 촬영도 얼마 안 남았단 말이야.
아,
이거 보자. 허리 힘 주고, 허리 펴고,
아, 아파. 아, 나 피고 있어.
더 가까이 와봐. 가슴 펴. 늠름하게. 자, 저 거울에 카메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 너 엉덩이를 왜 자꾸 빼?
아, 아, 너무 달라붙잖아.
조금 너가 더 편한 걸로 누나가 해줄게.
아, 왜 이렇게 긴장되지? 우리 연습하는 건데도?
우리 저기 카메라가 있는 거야. 누나 뒤에서 아는 거야.
어?
예, 거울 봐. 뒤에 카메라 있어.
아, 나 왜 이렇게 힘 들어가지?
힘 빼. 하나, 둘, 셋.
근데 이게 막 이런 거 촬영하면서 막 서로 막 눈빛 교환하고 껴안고 막 이러면은 촬영하다 엮일 수도 있겠다.
근데 그런 커플도 많은데?
진짜?
그 축구선수 안정환 선수도 와이프랑 웨딩쇼 하다가 만났을걸?
아, 진짜? 어,
그리고 이승엽 선수도 와이프랑 촬영하다가 만났고.
아, 그래? 음.
그게 같이 이렇게 일을 하고 눈빛 교환을 하다 보면은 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
내가 잠깐 했는데 그럴 것 같더라고.
네, 그런 마음이 생겼어? <laughs>
아니, 뭐 꼭 그렇다 하기보다도, 어?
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 해야지 보는 사람들도 그게 다 느껴지나 봐.
음. 아니, 진짜 막 원래 일을 하던 사람들이랑 이렇게 하면은 되게 막 세게 막 끌어안고 막 이럴 거 아니야.
응, 나는 진짜 남자 모델이랑 뽀뽀한 적도 있어.
응. 아, 진짜?
누나 저 왔어요. 누나 저 왔어요.
어, 알았어.
누나 어디 아파요?
아니야, 괜찮아.
그럼 무슨 일 있어요?
그냥 그래.
알겠어요. 누나 저 음악 좀 끄면 안 돼요?
아, 외롭다.
저런 거 들으니까 더 힘이 빠지죠.
지금 나의 이 외로움과 그런 고독들을 공명해줄 사람이 필요해.
누나 그럼 남자친구 만들면 되잖아요.
야, 맘대로 되냐 그게.
많이 외로워요 그러면?
뭔가 이게 턱 뚫린 것 같아 그냥.
누나, 좋은 일이 있을 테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봐요.
응? 응. 뭘 기다려?
응? 그냥 기다려봐요.
앞으로 좋은 일이 더 많아질 거야. 곧.
기다리는 사람한테 복이 온대잖아요. 누나, 좋은 일이 있을 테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봐요.
응? 응. 광선아. 뭐해?
저 컴퓨터 하고 있어요.
응? 누구야?
아, 저랑 친한 형이에요. 멋있죠?
그러게.
네, 이 형도 누나 얘기 하던데요?
내 얘기?
네, 그냥 방송 보고 기다리는 사람한테 복이 온대잖아요. 네, 방송 잘 보고 있다고.
이 사람은 또 누구야?
아, 이 형도 같은 학교 다니는 형인데요.
남자답다.
누나 터프한 남자 어떻게 생각해요?
내 터프하면서 뭔가 이 여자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네. 어? 이 형이 그런데.
아, 그래?
네, 이 형이 터프하면서
어. 스노보드도 타나 봐.
스노보드 되게 잘 타요.
진짜? 나 완전 한번 배우고 싶은데.
아, 그래요?
나 진짜 평생 소원이야. 스노보드. 가르쳐줄 사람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
여보세요?
누나, 집에서 뭐해요?
어. 어, 나 그냥 있어.
누나 그러지 말고 밖으로 나와요. 저랑 갈 데가 있어요.
아, 그래? 갈 데가 있어?
샤방하게 하고 서울대 입구역으로 오세요.
어. 음.
강선아!
어, 누나!
아! 야, 뭐 어디 가려고?
예? 예, 갈 데가 있어요.
진짜?
예, 빨리 가요. 저기로 가면 돼요.
아, 그래, 알았어. 야, 오늘 어디 가는 거야?
네? 오늘 가는 데는 가보면 알아요.
기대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광선이가 불러내고?
오늘은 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그 정도야?
예, 예.
아, 어떡해, 나. <laughs>
어디
어디 가는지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따라오라고.
아, 세주 왔어? 세주 갔어.
보자고.
갔어. 확실히 갔어. 자, 이걸로 입어.
뭐 입어, 뭐 입어.
갈아입고 와, 빨리. 머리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거. 아, 좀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물 좀 갖고 와. 생각을 해, 생각을. 컵은 안 갖고 와?
밥 드세요.
잘 됐어?
예.
아, 먹자.
예.
기표야, 아직도 밥물을 못 맞추겠어?
예. 조금 더 연습을 할게요.
물을 적당히 해.
예. 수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기표야, 나 물.
아, 예. 아씨, 힘들어, 힘들어.
물 좀 갖고 와. 너 생각을 해, 생각을. 컵은 안 갖고 와? 너 이렇게 센스가 없냐?
그러니까 원래 셀프인데.
너 물 이렇게 마셔? 잘 먹었어.
예.
어? 이 시간 누구지?
누구세요? 어머, 세주야. 어머, 세주야. 너 이 시간에 웬일이야? 어?
어, 누나.
표돌.
어.
야, 너가 좋아하는 치킨 사왔어, 표돌.
끔찍이도 챙긴다. 얼른 가서 컵 가져와.
예.
괜찮아? 나 배운 것 같지 않아? 어? 나 좀 놀랬어, 언니. 어떡해, 나 진짜 저런 거 처음 봐. 밥은 잘 먹어, 언니?
그럼 이제 밥도 잘하고 가면 말 잘 들을걸? 청소도 잘하고. 그럼. 그치 표돌아?
그럼요.
이제 밥 물도 잘 맞추지?
예.
상상이 안 가.
어?
상상이 안 가.
며칠 안 돼서 많이 변했지. 먹어, 왜 안 먹어? 자.
예.
표돌, 이거 다리 먹어.
예.
응? 진짜 누나 주는 거야?
예.
어머, 어? 휴지가 어디 갔지?
그렇죠.
뭐라 그러는 거야?
가야겠다, 언니.
왜? 벌써 가게? 밥 먹고 가.
시간이 안 돼.
그래?
잠깐 들린 거야. 누나 갈게.
예, 누나 들어가세요.
표정이 왜 이렇게 얼었어? 이렇게 해도 돼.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팀장님, 저희 왔어요.
동균 씨. 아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실제 뵈니까 훨씬
어.
끼리게 오는데요. 네, 이쪽에 앉으세요. 네.
어떻게, 저기. 저기야, 저기 앉아.
동균 씨 앉으시고, 요거 이제 예전 샘플인데 요거 좀 보시고 연구 좀 한번 해보세요.
응. 예.
뭐 제가 특별히 주문 없으셔도 잘 하실 것 같으니까.
잘할 수 있지?
네. 가은 씨, 이거 이제 준비되신 것 같은데 PT 한번 하시죠.
네. 아. 네.
네.
나 입고 나올게.
이쪽으로 오세요.
오빠 공부하고 있어? 동균아.
너 옷 갈아입어. 왜?
누나 이쁘구나.
왜? 왜 그래? 옷 갈아입어.
아, 진짜 딴 사람 같다.
왜 그래? 빨리, 빨리 옷 갈아입어.
너무 막 설레는데?
서방!
아, 진짜 이렇게 신랑 신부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여보예요.
네.
오늘 하는 말이 신랑 신부 갈아입어.
너무 떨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조금만 더 밀착하시고. 오케이. 자, 시선은 오케이. 자, 서영 씨 좋고요. 자, 이 안 보이게 한번 해볼게요. 밑에 보시고. 그렇죠. 자, 연기 들어갑니다. 연기. 저 감 좋아요. 오케이. 자, 서로 마주도 보고. 오케이. 좋아요. 자, 밀착. 좋아요. 머리도 살짝 봐줘. 그렇지. 오케이. 동균 씨도 활짝. 오케이. 자, 카메라도 한번 보고 동균 씨. 오케이.
어이, 추워. 힘들지?
난 진짜 이렇게 힘들 줄 상상도 못했어. 막 얼굴 풀리기.
막상 카메라 들이대니까 너 되게 잘하던데? 오늘 늦게까지 해야 되니까 너 먹어.
아, 누나 진짜 대단하다. 맨날 이런 거 하고.
<laughs> 누나가 얼마나 힘들게 돈 버는지 알겠지? 많이 먹어두고.
음.
응? 웬일이지? 응! 응? 어? 나 청첩장 못 받았는데? 야, 뭐 청첩장 온 거 있어? 청첩장 이거 없어? 나 안 왔어. 진짜야? 뭐 시간 되면 가고. 이상하네.
그럼 다 같이 스탠바이 할게요.
가자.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오케이. 동균 씨 조금만 미소. 살짝.
궁합 좀 보려고요.
조금만 더. 동균 씨, 살짝.
에이, 난 연하는 남자라. 에휴.
표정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안 좋은데?
이게 클로즈업이라 표정이 되게 중요한데, 자, 좀 쉬었다 해야 되나? 이거 좀 그러네.